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오늘은 GLS의 마이바흐 모델을 촬영하러 왔는데요. 오, 실제로 보니까 포스가 엄청나죠. 엄청난데 GLS 580을 갖고 있는 사람이 봤을 때는 뭔가 그냥 솔직히 막 어마어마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앞에 장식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프론트 그릴 차이가 워낙 많이 나는데 이 차량은 carbon sight blue와 실버의 투톤 차량입니다. 투톤 옵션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굉장히 비싸고, 근데 이 전면 말고 전측면 요 각도에서 봤을 때는 아, 뒤가 엄청 많구나. 진짜 <laughs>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한번 쭉 살펴보는데요. 투톤 컬러가 솔직히 전면에서 봤을 때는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제 취향은 아닌데 이 측면이 자세히 보면 이 부분, 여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요 부분이 요렇게 쭉 나가는 게 솔직히 요 크롬에서 끊고 여기부터가 투톤이다 그러면 그렇게 막 확 땡기진 않았을 건데, 자, 그 라인을 한번 생각하고 보시면 전면에서 우리가 봤을 때보다 측면에서 봤을 때가 훨씬 멋있고요. 와, 이 휠, 이게 휠이, 야, 그냥 입이 딱 다물어집니다. 실제로 봤을 때는 요렇게 봤을 땐 잘 모르죠? 요렇게 보면 안으로 살짝 요 부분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제로 봤을 때는 훨씬 커 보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GLS 580이랑 다르게 98이 써 있죠. 무조건 고급유. GLS 580 가솔린은 95가 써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요. 이렇게 초점이 모였다가 이거 GLS 600 마이바흐는 8기통 가솔린 엔진이고 580처럼 굉장히 빠른데 이 차가 더 빠릅니다. 거의 이 차는 4.8초인가 4.7초. 뒷선반이 있는 SUV네요. 뒷선반이. 오늘 이렇게 초점이 속색이지? 야, 뒷선반이 장난이 아니고 트렁크도 요 레일이 달려있네요. 밑에 공간은 없고 트렁크 사이즈는 GLS 580이랑 똑같습니다. 앞좌석보다 궁금한 뒷좌석을 보면, 야, 일단 이 도어 트림에 사용된 가죽이 나파 가죽입니다. 나파 가죽. 이게 GLS 580이나 400D, 그냥 580이랑만 비교를 할게요. GLS 580에는 요 가죽 재질이 아니라 일반 조금 그냥 일반 가죽입니다. 일반 가죽이고, 자, 여기가 B pillar라 그러죠? 저 기둥, 가운데 기둥.
가죽, 전부 다 가죽이에요. 가죽으로 쭉 내려오고 크롬이 있고 여기 부들부들한 재질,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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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 4인승 차량이 800만 원이 넘는 옵션인데 초기 들어온 차량들은 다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앉아볼까요? 이 쿠션도 주네. 자, 이렇게 올라타면 촌스러운 거예요. GLS 마이바흐는 이 엄청난 발판, 어우, 튼튼합니다. 이걸 계단처럼 밟고 올라가면 어우, 똑같은데? <laughs> 580이랑 뭐 차이가 없다고 그냥 생각을 해야죠. 안 그러면 뽐뿌를 너무 받아서. 와, 이 천장, 시트가 뒤로 우리 딜러님께서 넘겨주시는데 손잡이 가죽, 천장조차도 나파 가죽이고요. 여기만 천이에요. 이 차는 이 썬루프 마감 덮개, 여기 빼고 나머지가 모두가 가죽으로 그냥 도배를 해놨습니다. 이게 요런 부분 있죠. 이렇게 꺾이는 부분, 요런 부분에 가죽 마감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보통은 알칸타라 루프를 쓰고 전체를 가죽을 하는데 이 차량은 그냥 전부가 가죽입니다. 전부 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럭셔리하죠. 대시보드조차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pinstripe라 그러나 요 트림이 굉장히 예쁩니다. 제일 멋있는 건 발판. 근데 이게 제가 몸무게가 이제 좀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무게를 싣기엔 좀 부담스럽긴 하네. 자, 앞좌석을 한번 타보면요. 부메스터 3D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시트를 일단 최대한 뒤로 당겨 볼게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스티어링 휠이 여기가 피아노 블랙이라서 여기 가죽이 똑같이 베이지 컬러로 들어간 게 굉장히 예뻐요. 자, 600 마이바흐 시동 소리만 잠깐 양해를 구하고. 똑같은데요? <laughs> 580이랑 똑같습니다. 엄청난 팔기통 소리가 나오고 이 ambient light까지 켜지니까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특이한 게 브라운 시트를 선택을 하면 보통 나머지도 브라운인데 시트는 브라운인데 이 트림 하단 부분이 베이지로 투톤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고요. 이 바닥 부분은 따로 이제 매트를 구매하면 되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잠깐만요.
이 바닥 매트도 이 양털이네. 좋은 거 들어갔네요. 이 안쪽에 방향제 있는 거 똑같고, 야, 뭐니 뭐니 해도 이 대시보드 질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쨌든 오른쪽 뒷좌석에 마지막으로 한번 타볼게요. 근데 여기 A 필러도, 이야, 이거 가죽 장난 아니네. 부품 엄청 비싸겠네. 초점이 여기도 다 가죽에 이렇게 스티치까지. 이거 여기는 솔직히 조금 약간 중국 냄새가 좀 나. 이거 별로 안 이쁘네. 여기는. 요거는 괜찮고, 요 라인 굉장히 잘 어울리고, 핸들이 거의 한 50% 먹고 들어가는 인테리어 대시보드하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발판이 예술입니다. 발판이. 요 GLS, 자, 요 차만 보고 있으면 감흥이 안 올 수도 있어서 잠깐 돌려가지고 요 GLA를 보다가 GLS 요런 식의 느낌. 그러니까 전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투톤인 게 더 별론 것 같아요. 원톤이 더 멋있어 보일 것 같은데, 측면으로 돌아 나가면서 요 라인이 여기서 끊어진 게 아니라 여기서 끊어지면서 쭉 나가는 게, 세부적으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쭉 얇게 또 나가잖아요. 그 부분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포스가 이게 투톤이 진짜 엄청납니다. 얼마요? 320? 얼마요? 3200이요? 네, 여러분, 이 투톤 컬러로 하는 옵션 가격이 요게 3200만 원짜리 옵션입니다. 굉장히 사치품이죠. 과연 원톤으로 하고 나서 3200만 원짜리 명품을 지를 것인가, 아니면 3200만 원 주고 이 차에 몰빵을 할 것인가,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뒷좌석에 한번 타보고, 자, 이 손으로 들고 찍는 거라 가지고 이게 오른쪽 뒤를 왜 타보냐면 앞좌석 시트를 이렇게 최대한, 어디야, 아유, 제가 무식했네. 여기 버튼이 있네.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거지, 이거지. 요게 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이거를, 오, 자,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쭉 붙이고 타면 살짝 닿기는 하는데 이거 신발 벗으면 안 닿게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누워서 타듯이 하면은 안 될 것 같고, 살짝 닿긴 닿는데 안 닿게 이렇게 좀 걸쳐 앉아 있는데, 어쨌든 요게 발판 나오는 거는 굉장히 편하고 키가 평균적으로 180 정도 되시는 분까지는 충분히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180이 넘으시는 분들은 저처럼 허리 쪽을 아예 시트에 밀착을 시키던지 해가지고 요걸 앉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7 시리즈의 long body, 7 시리즈 long body보다 실내 공간이 조금 더 나오네요. 오히려. 진짜 이거는 사치품이다. BMW X7이나 GLS랑 비교하면 가성비가 떨어지죠. 2억 6천이나 되는 데다가 옵션이 3천 얼마 막 이러니까. 그런데 다른 초럭셔리 SUV랑 비교를 하면 이 차량이 떨어지는 부분이 없어요. 떨어지는 부분이 없는데 2억 6천이라는 가격이 오히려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똑같은 GLS에서 새로운 시장을 만드는 최초의 차량, 아마 중국에서 판매량이 어마어마할 것 같고요. 한국에서도 꽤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시 GLS 580으로 왔는데요. 아, 뭐 이렇게 달라. <laughs> 많이 다르네. 야, 역시 오늘도 똑같은 결론입니다. 돈이 좋아. 돈이 좋고, 특히 요 내장재 이 필러 뭐 요런 차이가 워낙 많이 나고, 도어 트림 차이가 워낙 많이 나고, 여기 뭐 이런 부분 때문에 확실히 그냥 GLS 마이바흐는 요 GLS 580 400D 이런 차량이랑 그냥 다른 시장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른 시장. 돈이 좋네요. 예, 어쨌든 그게 결론입니다. <laughs> 돈이 좋다. 어마어마하게 팔릴 것 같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